3, 2, 1, go!
이게 합치고 그래 임마. 이게 지금 사안이 같아 임마.
안녕하세요. K입니다. 안녕하세요. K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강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홍입니다.
같은 사안이냐고 이게.
시청자께 시청자께
내가 뭐 확률 조작해서 뭐 돈 뺏어갔어?
고객분들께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께 죄송합니다. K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분들께 죄송합니다.
아 정말 이러면 안
강홍입니다.
죄송합니다.
되는데.
죄송합니다. 시청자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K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분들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강홍입니다.
죄송합니다. K 시청자께 K입니다.
죄송합니다. 고객 강홍 고객분들께 강홍입니다. 강홍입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죄송합니다. 고객분들께 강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분들께 죄송합니다.
돈에 이거 저기 뭐지? 경제적 피해가 사실 제일 그런 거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진짜! 진짜! 와! 와! 이게 지금
유석TV의 유석입니다. 오늘은 게이TV의 캐치프레이즈 게이조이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편의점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조이고라는 뜻은 즐기면서 가자 등 뜻이 있습니다. 무엇을 즐기고 조이는 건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야! 저 편의점에서 뭐 하고 있어 임마? 새벽이라 손님이 없어?
도움이 되셨다면 네이버에 게이TV 검색해주세요.
이럴 때만 딸랑딸랑 소리 바로 나야 되는데 손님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어? 너 거기 편의점 내가 어딘지 내가
빰빠바밤빠밤빠밤빰빠바밤빠밤빠밤빰 유석
어? 알아낼 수 있어. 어?
왕감사.
바뀌었네요. 그분 안 보이지? 그분 있었는데 그 누구지?
자, 오늘은 타지리님을 경매할 예정입니다. 기본가는 500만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500만!
오, K님이 500만원을 부르셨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2천만 원이요?
정희님이 2천만원으로 다시 앞서 나갑니다.
5천만 원,
아, K님 여기서 5천만원을 부르네요.
1억 하겠습니다.
와우, 민지님이 1억을 불러버렸습니다.
5억이.
다시 K님이 5억을 부르시네요.
이게 뭐야 이게 임마.
포기하겠습니다. 끝까지 가보죠. 120억 하겠습니다.
정희님 120억 나왔습니다.
120억.
과연 K님이 여기서 더 부를까요?
500억이.
K님 500억입니다.
500억은 뭐지?
더 부르실 분 계신가요? 3, 2, 1. 낙찰하겠습니다. K님이 타지리님을 500억에 낙찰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조용히 하고 싶니다.
에휴. 끝은 무슨 끝은 그래 물.
뭐야 이건 또.
살려줘 도라에몽! 어떻게든 팀을 만들어 이겨야 돼.
도라에몽.
안 그럼 코로 스파게티 먹어야 해.
소스를 듬뿍 묻혀서! 나 참 어쩔 수 없군.
아?
커져라 펌프!
이걸로 이길 수 있어?
아니, 이걸 코에다 대고 이렇게 코를 크게 만들면 스파게티도 잘 들어갈 거야.
그게 아니라 나 축구팀을 만들고 싶.
아이씨. 아, 쟤 뭐 지금 뭐 전갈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바퀴벌레 아니야? 아이, 정말 씨. 아, 맞다. 나 이거 보니까 여러분 나 이 집으로 이사 가긴 할 거야. 나 여기 안 되겠어. 게이 조이고. 아이씨, 전갈이 아니고 바퀴벌레. 이 더럽게 저기 밥 먹을 때 이러면 안 돼요. 아니, 맞다.
힘이 좀 없어 보이는데? 여기서 숏을 누른다? 신의 한 수.
여기서 슛을 누른다?
왜냐면 여기서 강하게 올렸어야 했단 말이야.
이거 언제적이죠?
요번 반등에 600 못 넘기면 한번 잡아볼게요. 반등 못하지.
요즘
에라이 33330에 10개 숏을 눌렀으나 많은 사람들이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해서 1.742 조금 부족한 수량인데, 야 그래도 이게 어디냐.
저기 위험해. 김치 프리미엄이 너무 껴 있어가지고요. 요즘 위험합니다.
300불이잖아요. 아이폰 미니 그래파이트 하나만.
김프가 너무 꼈어.
애플워치도 괜찮지. 뉴발란스 신발 나쁘지 않지. 오케이. 프로스펙스도 괜찮아. 나 국산 제품 애용합니다. 오케이! 새콤달콤 15개. 이게 어디야. 놔뒀으면 손절이거든요. 가격 오르기 전 할매 순댓국 국밥 한 그릇. 이게 이제 생존형 트레이더지. 이 시장에 이제 3년 넘게 바퀴벌레처럼 살아있었던 이유. 제1원칙, 손해를 보지 마라. 제2원칙, 1원칙을 반드시 고수해라. 그게 전부입니다. 라고 할 때 롱 버튼을 누를 거예요.
나도 코인 방송할까?
미션 왕왕왕 실패.
재미삼아?
허리야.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한 대 후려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뭉탱이 있다 이런 게 아니야 뭉탱이 있다 이런 게 아니야 뭉탱이 있다 이런 게 아니야.
아이고 난! 게이 조이고 게이 조이고. 뜬뜬뜨든뜬 뜨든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 용서해 한 번만. <laughs> 이제 애들 팬 영상은 그냥 살지 말어. 10년 후에는 멋쟁이 성공. 무슨 원최진우 03 죽여버려 그냥. 나중에 똑같이 당해야 돼.
오늘의 신청곡 이문세의 옛사랑과 함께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사랑 좋지. 끝까지 책임 안 질 거면 아예 처음부터 키우지를 마는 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제 사연이 채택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 남자친구 몰래 과거의 전 남친에 대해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과거의 전 남자친구는 매우 자상하고 멋있었습니다.
이것도 내가 운전하면서 많이 듣는 노래죠.
이렇게까지 잘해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말이죠. 저는 그와 함께했던 시간들은 매우 행복했습니다. 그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와 행복한 데이트를 하던 도중에 지나가던 아저씨께서 갑자기 그 남자친구분이 너무 아깝네. 다른 여자 만나. 그 말을 들은 저는 너무 어이없고 화가 났어요. 옆에 있던 제 남자친구가 뭐라 한마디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한마디는커녕 자기야 가자. 그냥 무시해. 그냥 무시하고 가자는 말에 많이 섭섭했어요. 내 남자친구가 맞나? 날 사랑하긴 한 걸까 싶었어요.
무시하고 가는 게 맞지.
그의 행동은 매우 실망스러웠지만 그의 말대로 무시하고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그는 저를 보자마자 하는 말이 우리 헤어지자. 나 사실 너랑 같이 있는 게 쪽팔렸어. 너랑 사귄 이유가 딱히 사귈 여자가 별로 없었고 그냥 잘해준 척 한 것뿐이야. 그리고 나 딴 여자 생겨. 그러니 딴 남자나 만나. 그의 이별 통보 한마디 한마디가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떠나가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어요. 인간 쓰레기. 고 더 커져라. 지금은 다행히 그 사람보다 더 sweet한 현 남친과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사연 끝났고요. 사연 보내주신 소울님 감사드립니다. 아, 참고로 아까 그 아저씨 에피소드는 빕스 주차장에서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못된 짓을 하신 전 남친 별명은 똥차 좀 타던 놈이라고 합니다. 똥차 좀 타던 놈님 반성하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3000MHz 별이 다 지리는 밤, 줄여서 별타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별타방 없었어.
저희 별타밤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난 무슨 안 돼.
문자
어? 라디오 사연으로 인생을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냥 뭉탱이 일다가 그냥 뭉탱이 일다가
옛날 옛날에 은평구에 11수를 한 코가 큰 하라방탱이가 살았어요. 이번에도 수능을 보기 위해 길을 나서던 중 까치를 잡아먹으려는 우렁이를 발견했던 거예요.
안 살았어요.
평소 개입하기 좋아했던 하라방탱이는 활을 쏴서 까치를 구해주었죠.
호랑이 담배 피고
아냐면야 코코코.
그러던 중 갑자기 내린 비를 피하기 위해 어떤 집에 들러 하룻밤 묵게 됐는데 그 집 주인의 정체는 바로 샌드백이었어요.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하라방탱이의 개입으로 상처를 입은 샌드백이 복수를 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결혼도 못해보고 구형 벤츠를 끌다가 죽기는 너무 억울하다며 하소연을 하는 하라방탱이. 그를 불쌍히 여긴 샌드백은 여장으로 용서를 해주었고 하라방탱이는 소스가 되어 인터넷에 영원히 박제가 되었답니다.
유튜브 어린이, 선비쟁이들, 트위치 거지 빵구쟁이들은 남의 일에 함부로 개입해서 고통받는 일이 없도록 해요. 그럼 안녕.
아, 정말. 뭐야 이게? 어? 예. 예, 가사가 없지만 가사가 들리는 음악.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얼굴 이렇게 해야 되나? 나 죽어 그냥.